인생에서의 최고의 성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누구나 자기만의 성공 목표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인생에서의 최고의 성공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영원한 천국에 가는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언젠가는 죽고 죽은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9장 26절로 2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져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믿는 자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 승천하셔서 영원한 처소를 예비하시고 그 처소가 다 예비되면 두 번째 오셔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심판하시며 영원한 구원함을 얻은 자에게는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구원함을 받지 못한 자는 영원한 지옥의 심판하심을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신다고 전도서 12장 13절로 14절에 말씀합니다. 사람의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하게 행한 모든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신다는 것은 창세로부터 정한 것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고 로마서 14장 10절로 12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고 이사야 45장 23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마태복음 12장 36절로 37절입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16장 26절에서 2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고.
이 세상에서의 최고의 성공을 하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그 성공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지옥에 가는 영혼의 성공이라면 아무 의미 없는 성공이요, 도리어 그 성공은 그의 영혼에게 최악이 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처럼 성경은 분명하게 심판을 말씀하고 있으며 행한 대로 직고하게 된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최고의 학문과 모든 것을 갖고 최고의 성공을 누릴 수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의 모든 것을 배설물과 같이 버리고 영생의 말씀을 전할 때에 그를 미쳤다고 하였으며 죽음의 고통을 수도 없이 당하고 목이 잘려 순교하였습니다. 그는 천국의 비밀을 보았고 영혼의 때를 알았기에 복음 전하는 데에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았다고 하였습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천국을 보았음에도 다 말하지 않았다고 한 것은 보고 들은 것으로 인하여 지나치게 생각하여 그만두었다고 하였습니다. 천국을 보고 온 간증의 사례들은 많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간증은 천국의 한 모퉁이를 본 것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자신이 천국과 지옥을 다 보고 온 것처럼 간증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과 섞어서 말을 하기도 합니다. 사람의 간증을 다 믿지 말고 오직 기록된 성경 말씀으로 분별하고 오직 성경 말씀만 믿어야 합니다. 저도 천국과 지옥을 영으로 보았습니다. 천국의 색깔은 세상에서의 표현으로는 할 수 없는 아름다운 꽃도 있었고 지옥은 상상할 수 없는 고통 그 자체였지만 사람의 언어로는 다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곳이며 그야말로 한 부분에 불과할 뿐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곳이 천국이요 지옥이요 우리의 영혼의 때가 있는 것만은 분명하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러므로 최고의 성공은 영혼의 때를 위하여 세월을 아끼고 지혜롭게 생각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경 말씀대로 사는 것이 최고의 성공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누구나 피할 수 없는 심판의 날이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로 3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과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누구든지 오른편 아니면 왼편에 속하게 될 것이며 중간에 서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진리를 믿어야 합니다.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죽은 후에 결정되어지는 것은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은 불변합니다. 그러므로 죽은 자를 위해 기도하고 연옥에 보내준다, 좋은 곳에 보내준다는 것은 다 거짓입니다. 인생의 최고의 성공을 원하십니까? 그것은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을 얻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영혼 구원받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의 필요한 것들은 필요한 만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6장 31절로 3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인생 최고의 성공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